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리웅입니다. 오늘이 수요일이죠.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또 출근하자마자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아하시는 캡티바 차량 또 리뷰를 시작했는데요. 엊그제 또 칠공, 칠팔공삼인가 군산에서 저희 고향 익산이잖아요. 또 전화 오셔가지고 할부 진행해서 탁송 보내드리고, 전라도 광주에서 또 제네시스 하나 보내고, 뭐 요즘에 조금 있으면 이제 추석도 다가오잖아요. 얼마 안 남았네요. 사실 한 달도 안 남았는데 또 좋은 차 하나 장만해서 금이 환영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중고차 하면은 남이 타던 게 중고차잖아요. 새 차가 아니고 그냥 조금씩 고쳐가면서 타는 게 또 사람이 나이가 먹으면은 조금씩 몸이 안 좋고 혈액순환이 덜 되듯이 중고차도 조금은 아프지만 죽진 않습니다. <laughs> 퍼지진 않아요. 정말 뭐 엔진하고 미션 이상 없으면은 사실 하체 조금 소리 난다 해서 그게 뭐 바로 막 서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감안하시고 타는 게 중고차입니다. 자, 이 차량 오일 갈고 육만 오천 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캡티바 디젤 이 점 영 이륜의 엘티네요. 엘티 연식도 이천십삼 년 구월에 이천십삼 년 형식, 키로수도 괜찮아요. 십칠만 천삼십육 킬로미터. 이 점 영에 또, 어, 경유죠. 색상도 쥐색 계열, 쥐색 계열이고 투톤 칼라죠. 투톤. 뭐 우드까지. 아, 사고 유무는요, 제가 성능을 미처 못 보고 왔어요. 그래서 우리 피디님이 또 자막에다가 딱 써놓고 해서 사고가 유무가 정확히 또 설명을 해드려야죠. 눈 가리고 아웅은 안 됩니다. 절대로. 있는 그대로. 자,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라이트는 뭐 요, 조금 백화현상이 있네요. 양쪽으로 조금은 있지만 이 정도는 그냥 타도 될 것 같아요. 아, 반바도 에어댐시 반바 좀 큼직하니 또 웅장하죠. 자, 그릴도 보시면 위아래 되어 있는데 약간 색상만 그랬지 끊기거나 흠집 없고, 위 몰딩 밑에 몰딩도 괜찮아요. 약간 물때만 있네요. 엠블럼도 여기만 조금 새카맣게 좀 뭐 묻은 것처럼 돼 있는데 안쪽이 조금 해졌죠. 이상 없어요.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장 습기 없고, 밑에 흑바지, 흑바지하고 또 투톤이죠. 회색 여름만 조금 좀 묻은 것처럼 조금은 흠집이 있네요. 센서는 없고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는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돌빵 문구 스크래치 없고 조금씩 이 터치한 자국 서너 개만 보이죠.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만 있지 큰 돌빵은 없고요. 휀다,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습니다. 터치한 자국도 안 보이지만 몰딩도 아주 뭐 레자왁스도 잘 발라져 있고 새카마니 차가 멋있어 보이네요. 타이어는 뭐 아유 타이어는 조금 이십, 삼십 퍼센트 남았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 휠이 깨끗하네요. 여기 좀 쓸렸는데 세차는 잘 돼 있고요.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나 없이 양호하고, 그 다음에 앞문 보면은 앞문 뭐 모기가 하나 보이네요. 모기 하나, 날파리 하나. 아, 여기는 날파리 두 개 보이고요. 여기 모기 좀 크기죠? 이런데 조금씩 터치한 자국 희뜩희뜩한 거는 있어요. 몰딩은 아주 뭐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뒷문, 뒷문도 모기 하나 보이고 날파리 하나 보이고 두 개, 여기도 두 개. 아, 하나, 둘, 세 개 날파리, 모기 하나. 이게 심한 건 아니고요. 있는 그대로. 몰딩도 뭐 까진 거 없이 아주 깨끗해. 스태프도 기스는 없네요. roof rack pillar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이 상태는 아주 양호하고요. 뒤 휀다는 뭐 깨끗합니다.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도 안 보이고요. 자, 여기는 주입구는 밖에서 열 수가 있고, 몰딩도 아주, 와, 몰딩이 깨끗하네. 타이어는 좋아요. 오십, 육십 퍼센트 남았고 휠은 기스가 하나도 없습니다. 휠이 아주 끝내주네요. 뒤에도 대로등은 이제 엘이디예요. 양쪽 깨지거나 백화에 습기 없고, 샤크 안테나도 색상 바랜 것도 없어요. 스포일러, 아, 엘이디가 조금 깨졌네요, 여기가. 이게 한번 이 정도는 그냥 타도 될 것 같은데 약간 있는 그대로 또 설명해 드리는 건데, 여기가 조금 금이 좀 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죠. 뒷유리도 안에서 스위치 열면은요, 윈도우 스위치 옆에 누르면은 이 창문도 열리고, 이제 뽀글이 썬팅 잘 돼 있죠. 윈도우 브러쉬도 뭐 짱짱한데요. 그리고 뒤, 어우, 몰딩은 아주 뭐 거울처럼 깨끗하네요. 엠블럼은 흠집 하나 없고, 그 다음에 반바 투톤인데 이런 데는 조금씩 기스는 있는 터치가 안 돼 있습니다. 마후라 두 개 돌출이고, 견인고리하고 센서 세 개 돼 있죠. 그 다음에 차간거리 액세서리는 흠집 까진 거 깨진 거 없습니다. 양쪽 단차, 단차도 없이 양호하고, 아, 뒤에 보니까 여기가 조금 터치한 자국 좀 보이네요. 여기 터치 반바 위에죠. 터치한 자국 여기도 있고 여기도 터치한 자국 좀 보이고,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는 뭐 차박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조금 사용하면 좀 보이죠? 이 정도면 뭐 양호한 편이고요. 삼각대 공구도 다 돼 있고, 앞으로 제끼면은 또 차박 낚시, 또 인테리어 건축하시는 분들이 딱 좋아하는 차죠. 후방 카메라도 잘 돼 있습니다. 휀다, 휀다도 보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자국은 여기 하나 보이네요. 하나 있고요. 타이어가, 뒷타이어는 좋아요. 육십 퍼센트, 휠은 기스가 여기만 뭐 묻은 것처럼 있는데 깨끗합니다. 뒷문도 보시면은 모기가 하나 있고, 모기 두 마리, 두 마리에 그다음에 이런 데 뽀글이 조금은 날파리 한 세 개 보이고, 모기 두 마리에 날파리 세 개, 터치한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 정도 터치한 자국도 보이고, 몰딩은 아주 상태가 양호합니다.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는 하나 보이고 여기 하나 있죠. 터치한 자국은 두 군데, 두세 군데 보이죠. 백미러 이상 없습니다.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몰딩도 뭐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스태프도 좋습니다. roof rack pillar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고, 마지막 휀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이 없죠. 타이어는, 타이어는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남았는데요. 교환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몰딩 반반인데 여기가 조금 스크래치 있고 여기는 터치한 자국, 휀다도 두 군데 보이고요. 휠은 여기만, 여기 두세 군데만 조수석 앞 휠만 좀 쓸렸네요. 휠은 깨끗하고 타이어도 뒤에는 오십, 육십 퍼센트, 앞에만 칠만 원, 십사만 원 투자하면은 이 차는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날파리 모기 뭐 있어요. 파리는 없지만, 근데 뭐 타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중고차잖아요. 별 일곱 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아주 괜찮습니다. 썬팅도 뭐 흠집 하나 없네요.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철망호도 기스 흠집 까진 거 없죠. 사용감 없어요. 도어 캐치도 까칠한 거 없죠. 손잡이는 이런 데 조금 사용감이 있지만 없을 수가 없죠. 연식이 몇 년식인데 이거 까지거나 뭐 기스는 없지만 사용감은 좀 보여요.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네 개, 뒷창문 스위치, 그 다음에 도어 트림도 찢어지는 까지 해진 거 없는데 약간의 사용감 때만 있습니다. 도어등 잘 들어오죠. 컵홀더 있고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도, 오, 스피커는 뭐 흠집, 때 까진 거 하나도 없네요. 아주 좋아요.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계기판 조절 스위치, 카드 도는 공간 돼 있죠. 시트는 수동입니다. 수동이고 직물, 직물하고 저 주름만 있지 뭐 까지거나 찢어지거나 흠집 없죠. 에어백도 있고 뭐 못 빠지는 뭐 실밥 보세요. 하얗게 때 하나 묻은 거 없이 양호하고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 가죽이죠. 흠집 없고 까진 거 없습니다. 저 조수석 시트도 가운데 직물 가해 보세요. 야, 저 정도면 뭐 관리 잘했네요. 여기는 이제 새거나 다름없고 주름만 있지 목바지까지 특, 특, 특 A급 최상급 안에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스마트 키는 두 개고, 그 다음에 십칠만 천이백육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뭐 카바도 핸들 카바도 이렇게 씌워놨네요. 가죽 핸들인데 안에도 깨끗하고 크루즈 컨트롤 돼 있네요. 핸들 리모컨, 다시방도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 사물함도 잘 닦이고 컵홀더, 그 다음에 사물함, 여기 창고 오랜만에, 요즘에 캡티바 오랜만에 리뷰하는데요. 창고 오랜만에 봅니다. 열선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씨오 시가잭 십이 볼트, 프로토 에어컨, 오, 에어컨도 시원하고요. 비상깜빡이 브이디씨, 내비도 칠 인치, 팔 인치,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이 정도면 선까지. 그 다음 매트도 코일 매트 우드까지거나 기스 없고, 룸미러가 이, 기본이네요. 기본. 안경집 이상 실내등도 잘 들어옵니다. 이상 있는 건 없고요. 블랙박스도 앞뒤로 돼 있는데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이십칠만 원짜리 십삼만 원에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우드 보세요. 아주 끝내주죠. 뒤에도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끝내주죠. 도어 트림도 뭐, 아, 이런 데는 조금씩 사용하면 좀 뭐 심한 건 아닌데 조금 손톱 자국처럼 있습니다. 철망 우드 깨끗한 편이고, 뒤에는 도어 키트 까칠한 것도 손잡이도 좋아요. 여기만 좀 사용하면 있지, 여기는 뭐 우드는 뭐 몰딩 우드 까진 거 없습니다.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뒤에도 열선 되네요. 열선 스위치도 불 잘 들어오고, 도어 트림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건 없으면 사용감 별로 없고요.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역시도 깔끔하죠. 뒤에 이제 가운데 직물 가죽인데, 야, 팔걸이도 엄청 깨끗하네요. 여기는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없죠. 근데 목받이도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때묻음 하나 없네요. 시가잭 십이 볼트, 매트는 코일 매트 천정도 먼지 들어갔고, 이 정도면은 아주 좋죠. 끝내주죠. 별 일곱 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는 잘 나오고, 오, 에어컨이 뭐 춥네요, 추워. 엔진 미미, 미션 미미도 이상이 없고, 라디오도 잘 나오고, 오, 떨리는 거 하나도 없죠. 그 다음에 등속 조인트, 오무 기아 또 확인해 봐야죠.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고, 오, 뭐 하체도 뭐 실내에서 이 정도면은 아주 조용합니다. 타이어 소리도 뭐 이 정도면 안 나고, 미션도 튀나 안 튀나 한번 볼까요? 출력, 미션 출력, 어우, 튀는 거 없고 딸리는 거 없습니다. 어? 유리가 여기가 금인가 뭔지 모르겠네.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 앞유리는 뭐 썬팅 돼 있네요. 열차단 썬팅. 하체 또 잡소리 나나 안 나나 삐걱삐걱. 어우, 짱짱하죠? 어, 요즘에 뭐 차 매입하면은 하체가 아주 좋습니다. 조용하니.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 노암도 이상이 없고, 브레이크 모듈도 정상인데요. 브레이크도 잘 듣고, 뭐 하체도 계약하시거나 또 탁송 받으실 것 같으면 동영상 찍어서 제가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야, 이런 차 또 뭐 가성비, 중고차는 가성비 저렴한 차 타는 거죠 뭐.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비싼 차 사가지고 감가율이 많이 떨어지잖아요. 브레이크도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드럼도 끼끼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네요. 떨리는 거 없고, 어, 노면에서 타이어 소리도 오, 언덕 차 조용한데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잘 나가네. 언덕도 아주 힘이 넘칩니다. 힘이 넘쳐요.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직선 코스 밟아 보겠습니다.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딱딱 소리 나는 거 없죠. 밸런스, alignment도 이렇게 보세요. 뭐 흔들리는 거 떨리는 거 없습니다. 자, 우회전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쏠리거나 이상 있는 거 못 느꼈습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주행 성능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도 아주 끝내주죠. 정상적인 소리. 이 소리도 아니고 저 소리도 아닙니다. 정상적인 소리입니다. 아, 에어컨 그냥 빵빵하고 그래. 배터리도 새 거고, 닦고 조이고 기름칠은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요, 제가 삼백구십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그냥 삼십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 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일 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버스 지나간 다음에 흔들어봤자 의미 없고요. 중고차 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이렇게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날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수요일날 멋들어진 차 하나 또 가져와서 리뷰했는데요. 또 어느 분이 가져갈지 모르지만 잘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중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